네, 안녕하세요. 오늘도 Becky의 일상생활의 Becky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말랑말랑 젤리를 먹어볼 거예요. 네, 젤리는 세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 딱 한 가지만 먹을 거예요. 한 봉지는 이미 좀 뜯었는데, 네, 그러면 젤리를 한번 소개해 볼까요? 젤리야 나와라. 얍! 짜잔! <laughs> 네, 이렇게 있고요. 네, 여기 중에서 뭐, 뭘 먹어볼까요? 음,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맛으로 한번 젤리를 먹어볼게요. 제가 쫄깃쫄깃 소리가 날 것 같은데, 그럼 에이에스엠알이라고 해야 되나? 음, 에이에스엠알 맞겠죠? 에이에스엠알을 한번 해볼게요. 에이에스엠알. 네, 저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사과 맛 젤리를 먹어보겠습니다. 하트 모양 젤리인데요. 한번, 이거는 이미 한번 먹었었어요, 제가. 지퍼백이 있어서 이렇게. 자, 이렇게 얘네들을 먹어볼게요. <laughs> 자, 세 개를 한번 먹어볼게요. 오, 정말. 요게 무슨 가루가 묻어 있어서요. 잠깐만요. 네, 그러면 한번 먹어볼까요? 아, 어디 보자. <laughs> 음. 진짜 소리 대박이죠? 음, 대박일진 모르겠지만 어쨌든 소리가 나죠? 음, 나쁘진 않아요. 콜라겐이 들어있대요. 음. 자, 이번엔 두 번째 젤리 먹어볼게요. 음. 네. 두 번째 젤리도 먹었고요. 네, 이제 두 번째 젤리를 다 먹었고요. 이게 맛이 사과 맛인데 사과는 좀 더 새콤하잖아요. 이 맛보다 이, 이 맛이랑 진짜 제가 먹어봤던 사과랑 좀 달라요. 완벽하게 사과 맛은 아니고 좀 더 이 젤리가 좀 더 진짜 사과 맛보다 좀 더 단 것 같아요. 네, 그럼 마지막 세 번째 젤리를 먹어볼게요. 얌얌.
잘 들리시나요? 제가 젤리를 좀 좋아해요. 네. 그러면 한번 제가 발견한 게 하나 있는데 젤리를 자세히 보면 그때 뭐가 묻, 묻어 있어요. 가루 같은 게 잘 보면 진짜 묻어 있답니다. 음. 네, 오늘은 제가 나고야 젤리를 한번 먹어봤어요. 이 젤리는 엄청 달지는 않은데 진짜 사과맛보다는 좀 더 단 맛을 가지고 있는 젤리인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. 안녕.